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삶, 상상만 해도 설레지 않나요? 만약 그 사람이 나와 전혀 다른 문화에서 자란 사람이라면 어떨까요? 언어와 생활 방식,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까지 다르다면 과연 그 사랑은 순탄하게 이어질 수 있을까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독일에서 계획적이고 개인적인 삶을 살아온 한 여성이 한국인 남성과 사랑에 빠지면서 인생이 완전히 달라진 사연입니다. 처음엔 한국의 빠른 생활 방식과 가족 중심적인 문화가 부담스러웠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직접 한국을 경험한 뒤 그녀는 익숙했던 독일의 삶을 뒤로하고 새로운 선택을 하게 됩니다. 과연 그녀를 변화시킨 한국만의 특별한 매력은 무엇일까요? 잠시만요. 일 초 만에 누를 수 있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베아트릭스 슈나이더입니다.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태어나고 자랐으며 사람들은 저를 편하게 베아라고 부릅니다. 대학에서 마케팅을 전공한 후 현재는 독일 본사를 둔 글로벌 기업에서 브랜드 매니저로 일하고 있습니다. 제 삶은 정해진 규칙과 계획 속에서 흘러갑니다. 어릴 때부터 철저한 시간 관리와 논리적인 사고를 중요하게 여겼고 독일 특유의 효율적인 업무 문화 속에서 일하는 것이 익숙했습니다. 독일에서는 업무와 사생활을 명확히 구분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저는 퇴근 후에는 가벼운 산책을 하거나 책을 읽으며 조용한 시간을 보내는 걸 선호합니다. 동료들과도 일적인 대화를 나누는 것이 대부분이고 사적인 관계로 발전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독일의 개인주의적 문화는 저에게 너무나 자연스러웠습니다. 그러나 그날 아침 저는 제 인생에서 가장 어색하면서도 신기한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평소와 다름없이 단골 카페에 들러 아메리카노를 주문한 후 창가 자리에 앉았습니다. 독일의 커피 문화는 여유롭습니다. 사람들은 커피 한 잔을 두고 한참 동안 책을 읽거나 사색에 잠깁니다. 저는 그런 분위기를 좋아했고 아침마다 이곳에서 조용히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작은 루틴이었습니다. 잠시 후 바리스타가 제 커피를 테이블 위에 놓았습니다. 그런데 무언가 이상했습니다. 컵에서 풍겨오는 향이 평소와 달랐습니다. 커피가 훨씬 연한 색이었고 평소 먹던 아메리카노와 다르게 크리미한 거품이 떠 있었습니다. 그때 누군가가 다가와 말을 걸었습니다. 저기요, 제 커피랑 바뀐 것 같네요. 고개를 들어보니 낯선 동양인 남성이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손에 커피를 들고 있었고 약간 당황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혹시 카푸치노를 주문하셨나요? 네, 맞아요. 그리고 그쪽은 아메리카노 주문하셨죠? 저는 테이블 위에 커피를 다시 한번 쳐다보았습니다. 이 커피가 제 것이 아니라는 걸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순간 민망해진 저는 얼른 커피를 들어 그에게 건넸습니다. 죄송해요. 주문이 바뀌었나 봐요. 그 남성은 웃으며 컵을 받아들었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그는 뭐 비슷하긴 하니까 그냥 이거 마셔도 되는데요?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독일 사람이라면 당연히 원래 주문한 걸 찾아갔을 텐데 이 남성은 이상하리만큼 느긋하고 유쾌했습니다. 저는 피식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럼 서로 바꿔서 마실까요?
새로운 경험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우리는 자연스럽게 같은 테이블에 앉아 커피를 마시게 되었습니다. 원래라면 이름도 모른 채 지나칠 사람이었지만 이상하게도 그는 처음 만난 사람치고는 편안한 분위기를 풍겼습니다. 독일에서는 커피를 천천히 마시는 걸 좋아하는데 한국은 좀 다른가요? 네. 한국에서는 다들 바빠서 테이크아웃으로 후루룩 마시는 경우가 많아요. 카페에서 여유롭게 커피를 마시는 건 주말이나 특별한 날 정도죠. 그 남성은 자신을 한국에서 온 민재라고 소개했습니다. 한국 본사를 둔 글로벌 기업에서 일하고 있으며 이번에 독일 지사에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 파견을 왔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문화에 대해 가볍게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한국은 독일보다 훨씬 빠른 생활 속도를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빨리빨리라는 표현이 있을 정도로 모든 것이 신속하게 이루어지는 문화라고 했습니다. 반면 독일은 효율성과 체계적인 절차를 중시하지만 절차가 느려서 답답할 때도 있다고 했습니다. 짧지만 흥미로운 대화였습니다. 하지만 그것뿐이었습니다. 저는 그와 몇 마디 더 나눈 후 바쁜 업무가 있어 먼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민재 씨. 네, 베아트릭스 님도요. 그렇게 우리의 대화는 끝났고 저는 카페를 나섰습니다. 저는 단순한 우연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쩌면 다시는 볼 일이 없을 사람이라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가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며칠 후 저는 새로운 프로젝트에 투입되었고 팀원들과 인사하기 위해 회의실로 향했습니다. 프로젝트 리더가 새로 합류한 한국 지사 직원들을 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 카페에서 뵀던 분? 테이블 건너편에서 저를 보고 있는 남자, 민재 씨였습니다. 어, 베아트릭스 씨? 여기서 뵙네요? 저는 순간 말을 잃었습니다. 독일 카페에서 우연히 만났던 그 남성이 제 동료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단순한 우연에서 진짜 인연으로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민재와 다시 만난 후 우리는 같은 프로젝트 팀원으로 함께 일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신기하면서도 어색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단순한 우연이 이렇게 이어질 수도 있는 걸까요? 카페에서 본 사람을 회사에서 다시 만나니 신기하네요. 그러니까요. 이게 인연인가 봅니다. 민재는 농담처럼 말했지만 저는 이런 우연이 조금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독일에서는 직장 내에서 사적인 감정을 섞는 일이 드뭅니다. 대부분의 관계는 공식적이며 업무 외적인 대화는 최소한으로 유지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민재는 조금 달랐습니다. 그는 항상 주변 사람들에게 먼저 말을 걸고 팀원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렸습니다. 같은 프로젝트를 맡았지만 우리 둘의 업무 방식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거 이렇게 진행하는 거 맞나요? 민재가 제 노트북 화면을 보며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상세한 자료를 보여주었습니다. 네, 이 부분은 우리가 지난 회의에서 정리한 내용이에요. 보고서를 제출하기 전에 몇 가지 추가 검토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는 살짝 미간을 찌푸리며 말했습니다. 이제 마감까지 이틀밖에 안 남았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에요? 완벽하게 하려다가 시간 낭비될 수도 있어요. 시간 낭비라뇨? 저는 순간 당황해서 되물었습니다. 아, 그런 뜻은 아니고요. 민재는 손을 흔들며 말했습니다. 그냥 일단 초안을 완성하고 수정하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해서요. 저는 한숨을 쉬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독일에서는 철저한 계획과 검토가 중요해요. 완벽하게 준비하지 않으면 실수가 생길 수 있잖아요. 하지만 너무 오래 고민하다가 기회를 놓칠 수도 있어요. 한국에서는 속도도 중요하거든요. 조금 부족해도 빠르게 내고 피드백을 받는 게 더 효과적일 때도 많아요. 저는 그의 말을 이해하려 노력했지만 쉽게 납득이 가지 않았습니다. 만약 상사가 실수를 지적하면요? 그럼 수정하면 되죠. 민재는 아무렇지도 않게 말하며 웃었습니다. 모든 걸 한 번에 완벽하게 하려고 하면 부담이 커지잖아요. 저는 효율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의 말도 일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신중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민재 씨, 저희 방식이 너무 다르네요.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베아 씨 같은 스타일이 있어서 제가 놓치는 부분을 보완해주는 거 아닐까요? 그의 말에 저는 순간 멈칫했습니다. 보완해준다는 말. 생각해보니 저 역시 민재 덕분에 더 빠르게 결정을 내릴 수 있었고 불필요하게 시간을 낭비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 둘의 방식이 다르지만 꼭 틀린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퇴근할 때쯤 민재가 제게 다가왔습니다. 베아 씨, 퇴근 후에 저녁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냥 집에 가서 간단히 요리하려고요. 독일에서는 보통 퇴근 후에는 개인적인 시간을 보내요. 민재는 고개를 끄덕이며 씩 웃었습니다. 한국에서는 팀원들이랑 같이 밥 먹는 경우가 많아요. 오늘 가볍게 맥주 한 잔 어때요? 저는 순간 망설였습니다. 독일에서는 직장 동료와 사적으로 만나는 일이 흔하지 않아요. 그런데 민재 씨가 그렇게 권하니까 조금 궁금하긴 하네요. 그는 장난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쯤 새로운 문화도 경험해보는 거죠. 어때요? 부담스럽지 않게 간단한 저녁 정도. 우리는 퇴근 후 작은 레스토랑에서 저녁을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식당에서 자리를 잡고 앉자 민재는 자연스럽게 테이블 한쪽으로 물잔을 밀었습니다. 이거 베아 씨 먼저 드세요. 저는 별 생각 없이 물을 마셨는데 민재가 웃으며 말을 덧붙였습니다. 한국에서는 보통 어른이나 상사부터 먼저 드시거든요. 그래서 베아 씨를 먼저 챙겨드린 거예요. 저는 깜짝 놀라며 물었습니다. 정말요? 독일에서는 그런 거 없어요. 한국에서는 보통 연장자나 윗사람이 먼저 하는 게 예의예요. 저도 독일에서는 자유롭게 행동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그제야 저는 그가 한국에서도 독일에서도 적응하려 노력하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식사가 나왔을 때도 저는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이거 좀 드셔보세요. 민재는 자연스럽게 반찬을 제 접시에 덜어주었습니다. 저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한국에서는 다 같이 나눠 먹는 게 당연하거든요. 독일에서는 각자 자기 접시에 담긴 것만 먹죠. 맞아요. 누가 제 접시에 음식을 덜어주는 게 익숙하지 않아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이게 한국식 정이에요. 서로 챙겨주고 나누는 문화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신기하다는 듯 반응했습니다. 음식을 나눠주는 게 정이라니 흥미롭네요. 민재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할 수도 있지만 한국 사람들과 자주 어울리다 보면 자연스럽게 익숙해질 거예요. 생소한 문화였지만 이상하게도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누군가가 저를 신경 써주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 따뜻했습니다. 그날 이후 민재와 함께하는 시간이 점점 편안해졌습니다. 점심시간이면 자연스럽게 같이 식사를 하게 되었고 퇴근길이 겹칠 때면 가볍게 커피 한 잔을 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문화와 습관을 이야기하며 서로의 차이를 알아갔습니다. 베아 씨는 퇴근하고 주로 뭐 해요? 대부분 책을 읽거나 요가를 해요. 가끔 클래식 공연도 보고요. 와, 멋진데요? 저는 주로 친구들이랑 저녁 먹고 술 한잔해요. 그렇군요. 한국에서는 회식 문화가 발달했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그런데 저는 회사 사람들하고만 회식하는 게 아니라 친구들이랑도 자주 만나요. 사실 좋은 사람들과 밥 먹는 게 제일 큰 행복이거든요. 좋은 사람들과 밥 먹는 게 행복이라 그 말이 이상하게 마음에 남았습니다. 저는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는 사람이었고 타인과 일정 거리를 두는 것이 편했습니다. 하지만 민재와 함께 있을 때면 늘 새로운 감정을 경험하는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저는 심하게 감기에 걸려 회사를 쉬게 되었습니다. 평소라면 큰 문제 없이 혼자 약을 사 먹고 쉬었겠지만 이날따라 몸이 유난히 무겁고 기운이 없었습니다. 그때 민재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베아 씨, 오늘 회사 안 나오셨네요? 괜찮아요? 감기에 걸려서 좀 쉬고 있어요. 잠시 후 초인종 소리가 울렸습니다. 문을 열자 민재가 서 있었습니다. 손에는 따뜻한 국이 담긴 테이크아웃 용기와 감기약이 들려 있었습니다. 혼자 아프면 서럽잖아요. 뜨거운 거라도 먹고 약 드세요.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망설여졌습니다. 아프면 혼자 조용히 쉬는 것이 당연합니다. 친구나 동료가 일부러 찾아와 챙겨주는 일은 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민재는 아무렇지도 않게 찾아와 주었고 저는 그 마음이 너무나도 고마웠습니다. 식탁에 앉아 따뜻한 국을 한 숟갈 뜨면서 문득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과 함께 있으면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나는 언제부터 그를 기다리고 있었던 걸까요? 그의 메시지를 기다리고 그의 목소리에 안심하고 그의 따뜻한 배려에 웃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민재와 함께 퇴근 후 저녁을 먹게 되었습니다. 평소와 다름없는 분위기였지만 제 마음은 계속 떨렸습니다. 민재는 여전히 유쾌했고 저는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신경 쓰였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나왔을 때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독일의 겨울비는 차갑고 거셌습니다. 아, 우산 안 가져왔는데. 그러자 민재가 주저없이 자신의 우산을 펼쳐 저를 감쌌습니다. 가방도 들고 계신데 제가 씌워 드릴게요. 그의 목소리는 언제나처럼 따뜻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순간 더 망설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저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민재 씨, 우리 그냥 친구는 아닌 것 같아요. 그의 눈이 살짝 커졌습니다. 그리고 이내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날 밤 우리는 비가 오는 거리에서 천천히 걸으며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서로의 삶에 깊이 스며든 연인이 되었습니다. 연인이 된 후 우리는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우리는 평소처럼 카페에서 마주 앉아 있었습니다. 베아 씨, 혹시 결혼에 대해 생각해 본 적 있어요? 민재가 조심스레 말을 꺼냈을 때 저는 순간 심장이 빠르게 뛰는 걸 느꼈습니다. 결혼이요? 저는 잠시 말을 고르며 되물었습니다. 우리 미래에 대해 한 번쯤 진지하게 이야기해보고 싶었어요. 사실 저도 같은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독일에서는 결혼이 꼭 필수적인 선택은 아닙니다. 연인 관계를 유지하며 서로의 삶을 존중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결혼이라 저는 커피잔을 매만지며 말을 이었습니다. 사실 난 꼭 결혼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 하지만 민재가 가만히 제 말을 기다렸습니다. 저는 미소를 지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만약 결혼을 한다면 그 사람은 민재 씨였으면 좋겠어요. 그는 잠시 놀란 듯 저를 바라보았고 이내 밝게 웃으며 제 손을 살며시 잡았습니다. 그럼 우리 결혼할까요? 그렇게 우리는 결혼을 약속했습니다. 한국에 가자고. 며칠 후 민재가 부모님께 결혼 소식을 전하자 부모님은 무척 반가워하며 베아를 직접 보고 싶어 하셨습니다. 부모님께서 꼭 한번 만나 뵙고 싶대. 한국도 구경할 겸 같이 가서 인사드리자. 안동에 가면 전통 혼례도 체험할 수 있을 거야. 전통 혼례? 응. 안동은 한국에서 전통 문화가 잘 보존된 곳 중 하나거든. 한복도 입고 하회마을도 가보고 진짜 한국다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을 거야. 저는 흥미로웠지만 동시에 조금 긴장되었습니다. 한국의 가족 문화는 독일과 많이 다를 것 같았고 과연 제가 잘 적응할 수 있을까 걱정되기도 했습니다. 괜찮을까? 나 한국 부모님을 만나는 거 처음이라 조금 걱정돼. 민재는 다정하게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내가 옆에 있으니까 걱정 마. 그렇게 우리는 결혼 인사를 드리기 위해 한국으로 떠나기로 했습니다. 비행기가 인천국제공항에 착륙했을 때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긴장된 숨을 내쉬었습니다. 드디어 한국에 왔네. 비행기가 착륙하고 입국 심사를 마친 후 저는 캐리어를 찾기 위해 수화물 수취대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있었습니다. 어?
벌써 내 가방이 나왔어? 독일에서는 수화물이 나오기까지 시간이 꽤 걸리는 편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비행기에서 내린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제 가방이 이미 컨베이어 벨트 위를 돌고 있었습니다. 민재 씨, 여기선 다 이렇게 빨라요? 민재는 익숙하다는 듯 웃으며 말했습니다. 응. 한국에서는 뭐든지 빨리 처리하는 걸 좋아해. 빨리빨리 문화라고 들어본 적 있어. 들어만 봤는데 이렇게 직접 체감하니까 신기하네. 이곳에서는 모든 것이 정확하면서도 신속하게 돌아가는구나. 이제 막 한국에 도착했을 뿐인데 벌써부터 흥미로운 경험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호텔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짐을 풀고 침대에 털썩 누웠습니다. 장시간 비행으로 온몸이 피곤했고 시차 적응도 쉽지 않았습니다. 민재 씨, 저녁은 어떻게 할까요? 나갈 힘도 없는데 그냥 룸서비스 시킬까요? 그러자 민재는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룸서비스보다 배달음식 시키는 게 훨씬 좋아요. 한국에서는 배달이 정말 빠르고 편리하거든요. 그가 배달 앱을 열어 이것저것 보여주었을 때 저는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음식을 배달할 수 있어요? 버블티, 떡볶이, 치킨, 피자, 심지어 디저트도 있네요. 독일에서도 배달 서비스가 있긴 하지만 이렇게 다양한 메뉴를 선택할 수 있는 경우는 드뭅니다. 게다가 한국에서는 스물네 시간 배달이 가능한 곳도 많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간단하게 햄버거를 주문했고 저는 오랜 기다림을 예상하며 천천히 씻으러 갔습니다. 설마 벌써 왔어요? 배달된 봉투를 받아들고 저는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햄버거 하나 시켰을 뿐인데 십오 분도 안 걸렸어요. 민재는 익숙하다는 듯 웃으며 말했습니다. 패스트푸드는 원래 금방 와요. 그리고 야식도 새벽까지 배달돼요. 한국에서는 언제든지 원하는 음식을 먹을 수 있어요. 저는 감탄하며 햄버거를 한 입 베어 물었습니다. 독일에서는 배달 음식 기다리다 보면 배고픔이 사라질 때도 있는데 한국에서는 그런 걱정은 없겠네요. 우리는 웃으며 함께 저녁을 먹었습니다. 저는 한국이 점점 더 흥미롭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우리는 기차 시간이 조금 남아 서울역 내에 있는 카페에 들렀습니다. 민재 씨, 잠깐만요. 기차 타기 전에 커피 한 잔 마시고 싶어요. 우리는 카페에 들어가 커피를 주문한 후 창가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옆 테이블에 앉아있던 한 남성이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핸드폰과 가방을 그대로 둔 채 화장실로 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저는 민재를 쳐다보며 어, 민재 씨, 저 사람 가방을 두고 갔어요. 괜찮은 거예요? 누가 가져가면 어쩌죠? 민재는 웃으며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아무도 안 가져가요. 저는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듯 다시 가방을 쳐다보았습니다. 독일에서는 공공장소에 개인 물건을 두고 자리를 비우는 건 절대 하지 않는 행동이었기 때문입니다. 도난 사고가 흔하기 때문에 가방은 항상 몸에 지니고 다녀야 합니다. 그런데 몇 분 후 남성이 다시 자리로 돌아와 아무렇지도 않게 가방을 열어 핸드폰을 확인하는 모습을 보고 저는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정말 그대로 있네. 한국 사람들은 남의 물건에 함부로 손대는 걸 꺼려요. 그래서 저렇게 두고 가도 잃어버릴 일이 거의 없죠. 저는 다시 한번 한국의 다른 점을 실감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커피를 마신 후 기차 플랫폼으로 향했습니다. 안동역에 도착한 순간 저는 서울과는 완전히 다른 풍경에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기차 창밖으로 보이는 것은 높은 빌딩이 아니라 낮은 기와집들과 산이 어우러진 고즈넉한 풍경이었습니다. 공기가 더 맑고 하늘도 한층 더 푸르게 보였습니다. 베아 씨, 긴장돼요? 민재가 제 손에 가볍게 손을 올리며 웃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조금 민재 씨 부모님이 나를 마음에 들어 하실까 걱정돼. 우리는 민재의 부모님이 계신 집으로 향했습니다. 민재의 부모님은 안동의 한옥에서 살고 계셨습니다. 넓은 마당과 고풍스러운 기와지붕이 인상적인 집이었습니다. 문 앞에 도착하자 민재의 부모님이 이미 저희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베아트릭스 슈나이더입니다. 저는 정중하게 인사하며 허리를 숙였습니다. 한국에서는 처음 만날 때 고개를 숙여 인사하는 것이 예의라고 배웠습니다. 시아버지는 단정한 한복 차림으로 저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멀리서 오느라 힘들었지요? 베아트릭스, 반갑습니다. 네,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시아버지의 차분한 목소리에 긴장이 조금 풀렸습니다. 그 옆에서 시어머니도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손짓하셨습니다. 어서 들어와요, 베아트릭스. 길 멀었을 텐데 피곤하지요? 그 순간 저의 긴장이 조금 풀렸습니다. 시어머니는 자연스럽게 제 손을 잡아주었고 시아버지도 다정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셨습니다. 우리는 함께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식탁에 앉자마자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저도 모르게 감탄이 나왔습니다. 와, 반찬이 이렇게 많다니. 테이블 위에는 수십 가지의 반찬이 정갈하게 놓여 있었습니다. 김치, 나물, 생선구이, 된장찌개까지 한 식당에서 봤던 것보다 훨씬 정성이 가득한 한상 차림이었습니다. 한국선 손님 온다 하면 원래 음식을 푸지게 내는 기라. 시아버지가 따뜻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감사한 마음으로 젓가락을 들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가족과 함께하는 식사의 의미를 새롭게 깨달았습니다. 독일에서는 개인적인 시간이 중요해서 가족끼리도 식사를 따로 하는 경우가 많지만 한국에서는 밥을 함께 먹는 것이 단순한 식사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밥은 여럿이 묵어야 더 맛난 기다. 시아버지의 말에 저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안동에서 지내는 동안 저는 한국의 정이 무엇인지 몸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시어머니께서 조용히 제 방을 노크하셨습니다. 베아, 잠깐 나와 볼래? 거실에는 곱게 개어진 한복이 놓여 있었습니다. 우리 집에서 대대로 내려오던 한복인데 내가 한번 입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순간 눈을 반짝이며 한복을 바라보았습니다. 한국에 오기 전부터 한복에 대해 들어왔지만 실제로 입어본 적은 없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아름다워요. 그런데 제가 입어도 괜찮을까요? 그럼 당연하지. 이제 우리 가족인데 뭐가 걱정이야? 그 말에 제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우리 가족이라는 말이 낯설게 들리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정성스럽게 한복을 입혀주셨습니다. 저고리를 단정하게 여미고 조심스레 묶어주는 손길이 무척 다정했습니다. 한복은 단순한 옷이 아니야. 한국의 전통과 우리 조상들의 정신이 담겨있는 옷이지. 거울 속에 비친 제 모습은 낯설면서도 신기했습니다. 평소 입던 옷과는 달랐지만 한복을 입는 순간 마치 한국과 더 가까워진 느낌이 들었습니다. 와, 정말 특별한 기분이에요. 한복을 입고 마당에 나오자 민재의 아버지가 저를 보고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야야, 한복 입으니 영락없는 한국 사람 같대이. 정말 그렇게 보이나요? 저는 웃으며 한복 치마를 살짝 펼쳐 보였습니다. 그럼 그럼. 오늘 시장에 가기로 했지. 한복 입고 가면 다들 좋아할 거야. 그렇게 우리는 시어머니, 시아버지와 함께 전통시장을 구경하러 갔습니다. 시장에 들어서자 곳곳에서 들려오는 정겨운 인사 소리에 저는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아이고, 외국 아가씨가 한복을 다 입었네. 곱다, 고와, 며느리 될 사람인가 배. 가게 주인들과 지나가던 할머니들이 저를 보고 반갑게 말을 걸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그들의 따뜻한 시선과 관심이 싫지 않았습니다. 그때 과일 가게 앞을 지나는데 가게 주인 아저씨가 환하게 웃으며 저를 불렀습니다. 이거 하나 먹어봐. 며느리 될 사람이라며? 그냥 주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말고. 그러더니 귤을 제 손에 쥐어주셨습니다. 민재 씨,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인심이 좋아요? 민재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한국에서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정이 한번 생기면 쉽게 사라지지 않거든. 그 말에 저는 저도 모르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귤을 손에 쥐고 있던 따뜻한 감촉, 시장 사람들의 다정한 말투, 그리고 민재의 가족이 저를 진심으로 받아들이려 하는 모습까지 나도 정말 이들의 가족이 될 수 있을까? 그날 밤 저는 한국에서의 시간들을 떠올리며 오랫동안 가족이라는 의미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안동에서의 시간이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우리는 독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독일로 돌아온 첫날, 저는 프랑크푸르트 공항에 도착해 짐을 찾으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삼십 분째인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독일에서 짐 찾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건 익숙한 일이었지만 한국에서 인천공항을 이용했을 때와 비교되면서 괜히 답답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한국에서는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짐이 나와 있었는데 짐을 찾고 공항을 빠져나오면서도 불편한 마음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택시 승강장에 도착했을 때 긴 줄을 보고 저는 다시 한번 한숨을 쉬었습니다. 한국이었다면 이미 택시에 타고 호텔에 도착했을 텐데 이전에는 당연하게 여겼던 일들이 이제는 불편하게 느껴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평소처럼 단골 카페에 갔습니다. 하지만 뭔가 어색했습니다. 라떼 한 잔 주세요. 직원은 느긋하게 계산을 마친 후 커피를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십오 분을 기다려서야 음료가 나왔습니다. 한국이었다면 벌써 커피를 받아서 마시고 있었겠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한국에서의 빠르고 편리한 시스템에 익숙해져 버렸다는 것을. 처음에는 단순한 불편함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많은 것들이 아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마트에서 장을 볼 때도, 길을 걸을 때도, 버스를 기다릴 때도 문득문득 한국에서의 생활이 떠올랐습니다. 안동에서 시어머니가 제 접시에 음식을 덜어주던 모습이 떠오르고, 시장에서 과일을 건네주던 가게 주인의 따뜻한 손길이 떠오르고, 식사 때마다 둘러앉아 도란도란 이야기하던 가족의 모습이 자꾸 생각났습니다. 독일에서는 개인의 시간이 중요했지만 한국에서는 사람과 사람이 함께하는 시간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그리운 것은 단순한 속도가 아니었습니다. 한국에서 느꼈던 따뜻한 정과 서로를 자연스럽게 챙기는 문화가 그리웠습니다. 그때 저는 결심했습니다. 민재 씨, 나 한국에서 살고 싶어요. 제 말에 민재는 순간 말을 잃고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놀라면서도 어딘가 기쁜 표정이었습니다. 정말요? 배아, 그 말 진심이에요? 저는 깊이 숨을 들이쉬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한국이 너무 좋아. 한국에서 살면서 한국의 문화를 더 배우고 싶어. 민재는 천천히 미소를 지으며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배아가 한국을 이렇게 좋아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하지만 독일에서의 삶이 익숙할 텐데 괜찮겠어요? 잠시 고민했지만 제 마음은 이미 확고했습니다. 여기서의 삶도 소중하지만 한국에서 느꼈던 따뜻함이 자꾸 생각나. 한국에서 함께 살아가면 더 행복할 것 같아. 우리 같이 한국에서 새로운 시작해봐요. 그렇게 우리는 함께 한국에서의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한국의 빠름과 따뜻함, 그리고 사람들 사이의 정은 이제 단순히 낯선 문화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제가 사랑하게 된 삶의 방식이었고 제가 머물고 싶은 곳이었습니다. 한국에서 보낸 시간은 저를 단순히 적응하게 만든 것이 아니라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이제 저에게는 새로운 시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때로는 어려운 순간도 있겠지만 민재와 함께라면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